와, 와, 이거 설마, 설마, 설마. 아, <laughs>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구나. 일단 들어가고. 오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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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. 음정이 조금 안 맞긴 하는데? <laughs> 음정이 조금 안 맞아. 와, 와를 멈출 수 없게 하는, 와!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. <laughs> 와! 그러고 보니 저번에 대난투 영상이 사람들이 많이 봤더라고요. <laughs> 와라고 써놔서 그런가?